한국교회의 궁금한 점을 함께 생각해보는 이헌주 목사의 교회 톺아보기, 교회개혁실천연대 교회문제상담소 상담위원 이헌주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청년 다음 세대가 교회를 떠난다는 말들을 많이 해요. 어, 이들을 다시 교회로 돌아오게 하려면 교회의 의사소통이 원활해야 한다, 이런 지적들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의사소통을 잘하고 있는 교회 사례를 좀 들어볼까요?
네, 잘하려고 노력하는 교회가 아마 더 정답일 겁니다.
아, 예.
아마 의사소통을 잘 된다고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주관적이기도 하고, 제가 여러 교회를 또 상담도 하고 또 살펴본 결과 아, 이 교회가 딱 좋아요 라고 말씀드릴 만한 교회가 딱히 떠오르진 않더라고요. 아마 다들 노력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어서 그럴 겁니다. 어떤 교회는 수직적 의사소통 체계가 좋다라고도 말하고, 어떤 분들은 또 수평적 의사소통 체계, 또 민주적 운영에 대해서 말씀하신 분들도 있고요. 근데 다 장단점들이 있고 교회들마다 가지고 있는 문화가 있어서 무엇 하나가 딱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오늘 좀 이야기들을 통해서 여러 교회의 실제 사례를 통해서 또 의미 있는 시간, 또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의사소통 체계 또 그 구조에 대한 도움되는 시간 또 이야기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바람직한 의사소통 방법을 그 제시하고 있는 교회들, 예, 사례를 첫 번째 교회부터 말씀 들어볼까요?
네, 의사소통을 잘하고 있는 교회는 가만히 보니까 두 가지를 일단 기본적으로 모토로 삼아요. 하나는 뭐냐면 교인들의 자율성과 두 번째는 교인들의 자발성에 기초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성의 핵심은 스스로 결정하는 거고, 자발성의 핵심은 스스로 참여하고 행동하는 것인데, 이것들을 잘 구성하고 그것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저 자율과 그리고 자발의 모습이 잘 갖춰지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려면 교회들마다 몇 가지 중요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의견을 수렴하는 프로세스를 잘 갖추고 있었습니다.
의견 수렴이요.
예, 모 교회의 경우에는 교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있으면 셀별로 혹은 구역별로 의견을 취합해서 구역이 교회에 대해서 이런 방식으로 운영해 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의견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의 의견이 아닌 거죠.
네.
이미 소그룹 내에서 충분히 논의된 의견을 목양위원회를 통해서 운영위원회 혹은 당회에 이렇게 의견을 제시하는 나름대로의 시스템을 잘 가지고 있, 가지고 있었고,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논의하는 구조를 만드는 건데, 기본적으로 운영위원회나 제직회에서 논의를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전 교인이 함께 논의해야 되는 사안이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일차적으로 정리된 내용을 구역이나 셀로 내려보내서 계속해서 논의할 수 있도록 또 그 의견을 또 올라오, 의견이 올라오도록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더라고요. 이게 한 번의 과-, 과정이 아니라 의견이 그렇게 의견이 올라오고 내려가는 것을 여러 번에 걸쳐서 진행함으로써 중요한 사안인 경우에는 모든 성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본 적이 있도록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후에 무엇인가 결정이 되더라도 자기 자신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된 결정을 내리는 것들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아마 이거를 보통 숙의의 과정을 거친다라고 이야기하는 하는데요.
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중요한 문제인 경우는 이 숙의의 과정을 잘 거치는 교회가 의외로 단단하게 세워져 가는 것으로 좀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젊은 세대들도 자기 자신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는 것을 보면서 어, 교회를 떠나거나 아니면 교회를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더더욱 참여하고 싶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이제 최종 결정은 누가 하는가의 문제였어요. 보통 대부분 목사님이나 운영위원장이 결정을 하는데 이 결정에 대한 것도 공동체가 결정하는 것, 즉 운영위원회가 결정하는 것 혹은 재직회가 결정하는, 그렇게 공동의 결정에 따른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록으로 남겨두고 참여에 대한 것도 함께 참여하는 모습을 잘 갖춰갈 때 의사결정 구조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그 결정된 내용을 가지고 함께 교회가 움직여가는 것도 굉장히 매끄럽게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면이 있다면 이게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음, 네.
이 부분에 대한 것은 교회가 적극적으로 방법을 찾아가고 그리고 그 시간적 여유를 두고 중요한 문제인 경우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다루고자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운영의 묘도 필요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예, 말씀을 듣다 저도 그, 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 교회에서 결정해야 될 그 사안에 따라서 이 방식을 좀 선별적으로 선택을 해야겠군요.
그렇죠. 그래서 교회가 어, 모 교회 같은 경우에는 교회를 분립개척하는 것을 이 년여 동안 내부적으로 고민하고 그다음에 생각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오래도록 서로 의견들을 나누는 것을 볼 수도 있었고요. 또 뭐 이 년뿐만이 아니라 몇 년에 걸쳐서 교회의 비전에 대한 부분들을 바꾸는 데 있어서는 많은 고민과 숙의 과정을 거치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간단하게 또 결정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한두 번의 과정을 통해서도 결정되기도 하고요. 중요한 것은 그런 프로세스를 잘 갖추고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 목회자는 그냥 방법만 에스엔에스에 뭐 내용 공유하고 안건 공유만 하면 될 것이다라고 생각하지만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도대체 이 안건이 어떤 의미에서 또 왜 이런 안건들이 나왔는지를 충분히 좀 듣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이런 어떤 간극을 조절해 가고 그 간극을 이제 우리가 좀 더 줄여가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할 거라 생각합니다.
예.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어, 의사소통 과정이 중요한 사안일수록 교회 안에 각 구성원들의 생각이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음, 그 결정해야 될 그 사안이 뭔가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는 사안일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야기를 듣겠다고 모여서 청취하다가 다툼이 벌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목사님, 장로님, 또 장년층, 청년들 모여서 어, 이 의사소통하는 과정에서 음, 좀 주의해야 될 점, 화법이나 뭐 이렇게 모임의 방법이라든가 뭐 좀 어, 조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자기 기준만으로 판단하는 것을 좀 멈추자. 예를 들자면 요즘 젊은 사람들은 교회 문제에 관심이 없어요. 아니면 평신도들은 교회를 잘 몰라. 이런 식으로 일단은 얘기하고 그 다음 얘기를 시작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틀과 생각으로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를 미리 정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특별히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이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다. 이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제 어르신들은 과거에서 해왔던 경험이 쌓여 있기 때문에 내가 봐서 이게 좋아 라고 하시는데 그게 반드시 옳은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튼 그런 판단들을 좀 멈추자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교회 안에서 의외로 강요의 언어를 자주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창립 때부터 이런 정신이 있습니다. 이런 정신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라고 하니까 그 말에 다른 의견을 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그렇게 두려움을 주어서 강요하는 이런 언어들을 의외로 많이 사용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당연하듯이 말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건 당연히 젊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건 당연히 청년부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거꾸로 그럼 당연히 어른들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언어, 우리의 화법도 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러니까 암묵적 동의를 요구하는 거거든요.
네.
그 요청인지 강요인지 모르는 그 애매한 그 경계를 좀 벗어나서 함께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 정말 이건 중요한 건데 무엇인가 거절의 의견을 내는 것은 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장로님이나 목사님들이 의견을 냈는데 이제 청년들이 아 그건 아닌 아니고 그 이제 이거는 좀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 내 의견을 감히 어, 나를 무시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무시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의견을 낸 거잖아요.
네.
의견이 다른 것이지 내 인격을 무시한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굉장히 크게 상처를 입으시고 어, 굉장히 못된 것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지 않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젊은 세대든 또 장년층이든 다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은 모두 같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잘 가만히 들어보면 다 교회를 생각하고 계시는데 표현하는 방식이나 생각의 다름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젊은 세대가 이기적인 건지 어른 세대가 꽉 막힌 건지 그거를 잘 판단하기는 제가 어려운 것 같지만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은 정말 교회를 생각하고 바르게 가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들이었어요.
제가 만난 청년들이 뭐 전부를 다 제-, 대변할 수는 없지만 교회를 떠나는 청년들이나 힘들어하는 청년들 만나보면 그들이 교회를 참 사랑하고 자신의 교회가 조금은 바르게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되게 크더라고요. 또 이제 어른들도 생각은 있는데 이걸 표현할 어떤 방법들을 못 찾고 계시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의사소통에 대한 방법과 노력을 조금 더 잘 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체계가 좀 더 필요하지 않나. 또 그런 일들을 교회에서 많이 만들어 주시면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더 긍정적인 효과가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예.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절제된 표현으로 나의 생각을 전달하는 것, 또 반대로 내 생각과 다른 이야기를 하더라도 어, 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닌 입장이 다르다는 것으로 어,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 모두가 아, 중요하겠군요.
네, 그렇죠. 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 교회문제상담소 상담위원 이헌주 목사와 얘기 나눴습니다.